이번 거는 24년 8월 ITQ 한글 C형입니다. 항상 똑같으시니까 이제 요거 해서 이렇게 10, 10, 11, 11, 10, 10 해서 용지 설정해 주시고 1, 2 첫 페이지에는 두 번째는 3, 4 쓰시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이런 거 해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는 이제 입력하신 다음에 스타일 기능 주시면 되죠. F6 스타일 이름을 먼저 김치라고 주시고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필 눌러서 문단 가서 항상 뭐 15, 10 이렇게 나오죠. 10 설정해 주시고 글자 가서 한글 먼저, 한글은 굴림, 그럼 위로 팍 올리셔서 굴림 95, 5 똑같네요. 95 아까 B형이랑 5 나가지 말고 영문까지 돋움 여기 눌러서 맨 위로 돋움 95, 5 설정 설정 3번 이렇게 하면 요거 완성됐고요. 두 번째는 이제 표 만드시고 이렇게 하셔서 합계 구하시고 이렇게 씌워서 오른쪽 계산식에 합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는 씌워서 노랑 넣어주시면 되고요. 요 캡션 넣기는 표 클릭해서 요거 캡션 위로 해주시고 위. 그럼 여기다 해가지고 올릴게요. 연도, 별, 김치, 수출, 현, 아이고, 수출, 현황, 단, 아이고, 황, 단위, 톤 이렇게 해서 글꼴이 돋움. 안 올라가죠, 얘가.
그러면 다시 한 다음에 요거 잡고 캡션 위로 해주시고 여기다 자른 걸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 보내시고요. 요걸 가지고 이제 차트를 만드시는 겁니다. 오른쪽 차트 항상 세로 막대 나오니까 요걸로 닫고 얘는 늘려주시고 요걸 밑으로 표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고요. 너무 내려가면 요걸 잘라서 표 밑에 놓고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얘 때문에 그런가 보네요. 얘를 지우고 이렇게. 그러면 제목을 오른쪽 제목 편집 가서 글씨 써주시고요. 연도별 김치 수출 현황, 얘는 굴림 이렇게 씌워서 굴림 설정하고 다시 오른쪽 제목 속성 가서 선 넣어주시고 여기 가서 그림자 넣어주시고 얘는 굴림 10이죠? 굴 여기도 씌워서 굴 이렇게 해주시고 설정한 다음에 얘는 선 하나 들어갑니다. 여기. 그 다음에 얘도 굴림 10 오른쪽 모양 편집에 굴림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설정한 다음에 오른쪽, 아까 하나 빼먹었네요. 굴림, 굴림. 잠깐만요. 이 숫자에서 아까 축을 안 줬네요. 축을 굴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다 축이 들어가야 돼서 자, 구성 추가, 축 제목의 기본 세로. 그래서 여기다 오른쪽 제목 편집에 제목이 단위 가로 열고 단위 콜론 톤. 그 다음에 얘도 굴림이죠. 굴 씌우고 굴 찍어주고 설정한 다음에 여기서 얘는 속성 가서 글상자를 가져야 되죠. 글상자에 가로 형태로. 아까 얘를 빼먹었네요. 그리고 아까 요게 얘는 12인데 제가 안 바꿨어요. 12 진하게 항상 제목은 이렇게 해주시고 저장. 그럼 1, 2번은 끝났고요. 이제 3, 4번은 요게 1, 2번에 대한 요게 스타일하고 차트 해주신 거 나왔고, 3, 4번은 이제 이렇게 3은 수식 입력만 해주시고 4는 김치 효능에서 이렇게 또 상자를 만들고 도형 그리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사각형 먼저 하나, 어차피 조그맣게 그리셔도 사이즈 줄 거니까 제일 큰 애는 130에 145, 기본에 130, 145 주시고요. 크기 고정하고 채우기를 살짝 흐릿하게 이렇게 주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글 상자 요거 걸쳐서 그려주시고, 김치의 효능 그래서 궁서로 여기다 궁서 22 엔터 치면 됩니다. 가운데 흰색으로. 그 다음에 요 상자는 사이즈가 있죠? 90에 17 칠해주시고 선에 가서 항상 반원으로 나오고요. 채우기 가서 면색이 빨강으로 나오시죠. 이렇게 되셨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림. 그림 원래 문서 ITQ에 있는데 저는 바탕에 깔아놔갖고 요거 1, 2, 3 주식회사 바깥에 그리셔갖고 사이즈가 있고 회색 바꿔야 되고 40, 30 40, 30 그래프로 해주시고 그림 가서 회색조로 그래서 갖고 오시고, 두 번째 김치는 이제 입력, 개체, 글맵시 가서 김치 띄어쓰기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제 나비 넥타이, 글꼴은 돋움 위로 팍 올리셔서 돋움 이렇게. 그리고 얘도 사이즈가 있고 그래프로 해주셔야 되죠. 50, 35네요. 50, 35 해주시고 그래프로 해주시고 설정. 그래서 끌고 오시면 띄어쓰기 안 해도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는 큰 사각형이 일로 들어갔네요. 이번에는 이렇게 사이즈가 125에 75, 125에 75 주시고요. 크기 고정하고 선 가서 둥근 채우기 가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방향키로 조금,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글상자 도형의 맨 앞에 있는 애 글상자 노화 방지와 성인병 예방 씌우셔가지고 가운데 하고 얘는 굴림 18이요. 18하고 엔터를 꼭 치셔야 됩니다. 선은 파선으로 하고 채우기는 없음으로 이렇게 복사 조금 위로 올리고 하나 더 복사. 그런 다음에 콜레스테롤 개선, 장내 유용 미생물 증식 이렇게. 그 다음에 사각형 두 개 여기다 그리시고요. 7에 7 얘는 채우기가 하나 들어가니까 기본에 항상 17, 7 주시고 크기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는 글상자로 걸쳐서 요거면 밑으로 됐네요. 1 쓰고 씌워서 가운데하고 글꼴은 궁서 20, 궁서 20, 예, 선이 둥근 모양 이렇게 하셔가지고 조금 더 위에 그래서 Shift 눌러서 일로 갖고 오시고요. 두 개 복사 컨트롤 Shift로. 그럼 요거 2, 3 바꾸시면 되죠. 2, 3. 얘 이제 색만 P 누르셔도 됩니다. P. 그럼 채우기가 바로 요거 네모 큰 거 똑같으네요. 그럼 색을 다르게 더 진한 걸로 이렇게 다른 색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 그래서 3, 4 끝났고요. 마지막 장이 이제 이렇게 바꾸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지우고요. 이거 씌워가지고 글꼴이 굴림 18 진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입력 덧말 넣기 가서 영양만점 김치 쓰고 넣기 하시면 들어갈 거고요. 첫 글자는 서식 문단 첫 글자 장식 가서 두 번째 찍고 글꼴이 궁서 이렇게 하고 면색은 노랑 네 번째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돈다발 갖고 오실 거니까 그림 가서 이렇게 해서 자르기 누르시고 밑에서 한 번 더 잘라주시고 해제하고 요거 따닥해서 사이즈가 40, 40 크기 고정, 여백은 왼쪽만 2 주시면 되고 이렇게 여기다 끌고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하시고요. 그럼 얘는 뭘로 했을까요? 글자 모양 가서 하셨죠? 글자 모양에 보시면 18이고 궁서체고 글자는 흰색, 음영색 빨강으로 해서 설정하시면 이렇게 되고, 얘까지 씌우시면 안 됩니다. 먼저 글꼴을 바꾼 다음에 요것만 따로, 그리고 요거는 궁서 18 기울어짐 했고, 글자 모양 가시면 확장의 강조점을 일단 빼보겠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글자 모양 확장의 강조점 체크죠, 체크. 이렇게 다 주셨다가 빼시면 됩니다. 교육만 씌워서 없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두 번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없음 요거 설정 저장하시고요. 요건 나중에 한다 그랬습니다. 표는 이렇게 만드시고 선 빼시고 여기는 그라데이션 이렇게 해서 시작색 흰색, 끝색 노랑, 가로 수평으로 하라 그랬고, 얘도 김치방면 쓰시고 글자 모양에 장평까지 들어갔습니다. 여기 장평 빼고 돋움 24 해주시면 되고, 요거 각주는 지워서 제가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입력, 주석, 각주, 네, 요거 생명체의 골격, 조직, 체액 따위에 포함된 칼슘, 인, 철, 요드, 물 등의 영양소. 그래서 이제 다 쓰시면 여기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책갈피, 입력, 주석이 아닌 맨 밑에 책갈피. 여기 책갈피 이름을 김치 주시고 넣기. 그런 다음에 요 2페이지에 가서 오른쪽 하이퍼링크에 한글 가서 김치를 찍어주시면 요걸 했을 때 넘어가게 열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머릿말 꼬릿말은 쪽에 머릿말 꼬릿말 쓰셔가지고 만들기하고 써서 오른쪽 보내고 돋움 10포인트 해주시면 되고요. 쪽번호도 가나다라 마니까 쪽에 쪽번호 매기기 원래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오른쪽 보내고요. 줄표를 빼고 요걸 가나다로 해주시고, 그럼 처음에는 다가 들어가거든요. 원래는 이걸 바꿔놔서 그렇습니다. 쪽에 세 번호로 시작. 그래서 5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5. 그러면 이렇게 마로 바뀔 거고요. 저장하시고. 그럼 안 한 게 뭐가 있죠? 각주했고 그림 요것만 이제 해드리면 되죠. 그럼 새 문서 하나 열어가지고 경기도, 경기도, 강원도, 경상도, 경상, 전라도 이렇게 이제 다 쓰신 다음에 글꼴은 바꾸시면 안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려고 문단 번호 가서 I, 소문자 I와 AB입니다. 요거네, 요거, 요번에 요새는 다 샘플로 많이 나오네. 요거. 그래서 사용자 정의 가서 첫 번째는 20, 오른쪽, 두 번째는 ABC 맞죠? 30, 오른쪽, 이렇게 설정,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설정. 잘못되신 거 아니죠? 여기서 서식의 한 수준 감소, 여기도 서식의 한 수준 감소, 이렇게. 그러면 여기랑 맞죠? 그리고 안 한 게 줄간격, 문단 모양의 줄간격을 180으로 해달라. 이렇게 180만 주시면 됩니다. 여기 사이 간격이 조금 넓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번호 기능, 요거 강조점 기능, 장평 기능, 각주, 그림 자르기 기능, 첫 글자 장식, 덧말넣기, 책갈피, 하이퍼링크, 글상자 요렇게 해서 얘가 150, 얘도 다음은 150, 마지막 장은 200점. 그래서 지금 거는 24년 8월 ITQ 한글 C형이었습니다.